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여러 선배님, 도아님들이 너무 잘 왔다고, 여기 온 게 너무너무 행운이라고 이렇게 하시는 거여서 그렇게 너무 잘한 건지를 잘 모르고 봐야 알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게 오기 전과 오고 나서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 제가 좀 마음의 궁금증은 제가 좀 스트레스 상황이거나 힘들거나 할 때 이렇게 좀 숨이 막히는, 숨을 못 쉬겠는 그런 마음이 있고, 저는 그전에는 전생 같은 거를 별로 염두에 두지 않았었는데 느끼는 게 아마 제가 폐쇄공포증, 그 다음에 뭐 물 속에 들어가는 거 약간 좀 공포증 있고 고소공포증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아마 과거의 생과 연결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그냥 평상시에 그냥 별 그렇게까지 불만 없고 그냥 받아들이려고 하고 감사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삶에 큰 애착이 없는 것에 대해서 조금 어, 내가 이런 게 옳은 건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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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렇다고 제가 막 불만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혹은 지금 당장 내가 생을 마감한다고 했을 때 큰 애착이 없는, 가족들을 사랑하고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이런 마음인지 잘 모르겠고, 그렇지만 평상시에 자잘한 감사, 뭐 예를 들어서 저희 남편이 지금 초로기 치매 상태세요. 그래가지고 조금 어려움이 있고 그런 것도 아, 저분은 저분의 숙제를 하고 있는 거고 나와 우리 가족을 대신해서 가장의 그 짐을 짊어지고 계신가 보다. 그리고 저도 분명히 이건 내 숙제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의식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건 몇 해 전이긴 한데 저희 아들이 이제 교통사고를 당해서 학교 앞에 횡단보도에서 이거는 백 퍼센트 그 가해자가 있는 상황인데도 아, 이만하길 너무 다행이다.
음.
그냥 저는 첫 번째 생각이 그냥 너무너무 다행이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제가 평상시에 감사함을 느끼는 그 수위에 대해서 아, 이것도 감사한데도 불구하고 왜 나는 근원적인 내 삶에 대한 그런 애착과 감사가 없는 걸까?
음. 음.
그게 마음이 불편해요. 자연도 아름답게 느끼고 감사하고 다 그러는데 저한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것을 풀어야 근원의 충만함, 근본적인 충만함과 감사함을 느낄지 그걸 느끼고 싶어요.
음. 왜 감사함을 느껴야 되는데요? 왜 감사함을 느껴야 되지?
그,
그냥 살면 되는데? 꼭 그렇게 다른 사람들보다 우위에 서가지고 훨씬 더 충만하게 감사가 막 가슴에 빵빵 해가지고 막 온몸이 감사로 환해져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보일 때 저 사람은 참 깨달은 사람이야 라고 보이려고 작정하고 있는 거냐고.
음. 그걸 그건 잘 모르겠는데 공짜로 주어진 거니까 내가 당연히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없는 걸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나를 괴롭히려고 작정하고 있는 거. 벼랑에서 안 떨어지려고 이렇게 이제 손을 잡고 있을 때 이 손이 어떨 것 같아요?
부들부들 떨리고 아프고.
그거 했던 적도 있고, 전쟁에 나갔는데 장군이 있고 부하가 있고 병사들이 있었는데 그 병사들 중에 살아 돌아온 병사가 있고, 살아 돌아온 병사가 누굴까?
남편이.
아니, 우리 아들이야. 교통사고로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말이 저절로 나오게 하는 멀쩡하게 살아 돌아온 병사. 그리고 완전히 온몸이 찢어져 가지고 기어서 온 병사 남편. 그러면서 이제 자기 부대까지 가야 된다고 이제 이렇게 이제 기어서 왔기 때문에 그 기어서 올 때 얼마나 에너지를 많이 썼을까? 부대까지는 가야 된다. 어떻게든 가야 된다. 라고 하면서 온몸에 있는 힘을 다 짜내서 왔는데 부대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놔버린 거야. 그런데 이제 나는 장군의 부하였기 때문에 부하가 생각했을 때 요 장군이 전술을 잘못 폈네. <gasps> 너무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걱정만 하고 있었던 부하. 그리고 결국 걱정이 소원이 돼서 이 병사들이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럼 이제 나는 끊임없이 걱정만 하는 부하였기 때문에 이 장군이 어떻게 이 전술을 펴가지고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를 알기 때문에 현생을 갖다가 끊임없이 자기 생각에 갇혀서 계속 걱정만 하는 전생을 살았던 건데 소원이 이루어졌네. 어떻게? 아들은 교통사고, 남편은 몸이 찢어져서 온 병사, 순전히 전생을 살고 있는 거다.
그럼 이제 끊임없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다 머리 끝에서도 발끝까지 감사가 넘쳐야 되는데 왜 안 넘쳐? 라고 하면서 나를 괴롭히고 있는 거. 그러고 어차피 죽을 거 이렇게 치열하게 안 살아도 되잖아? 라고 했던 이유는 그 부하가 창에 순식간에 맞아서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죽을 거 뭐 이렇게 아둥바둥 살아? 이 모든 것들은 다 전생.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빙그레 머릿속에서 벌글벌글 다 하겠죠? 어떻게? 남편이 이렇게 기억하고 힘을 짜내고 했었던 그 기억을 싹 지우고 완전한 몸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주고, 그러고 이렇게 이제 부들부들 떨면서 조금만 있으면 이제 떨어지잖아요. 어차피 이렇게 이제 지구가 잡아당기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 밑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부들부들 떨 때 이 부들부들 떠는 그 기억을 싹 없애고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정리를 하고, 아들한테는 엄마가 감옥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들한테는 그 교통사고 뭐 이런 기억을 싹 지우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엄마는 헛된 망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머리에 얼음을 부어주고, 감사가 넘쳐야 돼. 이 생은 내가 배운 대로 뭐 풍요롭고 감사하고 이게 돼야 되는데 왜 나는 안 되지? 라고 그렇게 괴롭히는데 정신 차려보라고 머리에 얼음을 집어넣고, 그러면 이제 어거지로 감사를 짜내서 안 살아도 되잖아요. 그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한 거는 여기서 한 거고, 엄마가 해야 될 거는 힘주고 있나? 자꾸 물어보면 되죠. 힘주고 있는 거 전생, 힘 빼고 있는 거 현생. 어거지로 감사를 만들어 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고 그냥 저절로 감사한 거예요. 숨 쉬는 거 감사하네. 진짜 감사하네. 그때는 머리로 감사했던 거 지금은 이제 진짜로 감사하게 되는, 저절로 나를 사랑하게 되는 게 저절로 되는 거지. 억지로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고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저절로 그 생각이 드는 거라고.